네.
아, 마이크 끄고 딜러라 말했.
내 말 듣던
으유, 정신 좀 차려라, 정신 좀.
아니, 저렇게 뭐라고 할 일이야? <laughs> 진짜.
적의 공격까지 30초. 마음이 좀 평안해.
저 칙뿌리 왔다, 칙뿌리. <laughs> 아, 중국인 냄새.
반갑군. 안녕하신가.
연결을 유지합니다. 5, 4,
팀도 애쉬 있는 것 같은데.
1.
애쉬 자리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윈스턴? 닌자네? 어, 힐 줬는데 죽었어. 아나야, 들어가면 케어 안 된다. 나 따로 못 봐주네.
내가 직접 나서
빼야 돼. 안녕히 가세요.
아, 예.
아, 여기 팀플이 없었구나.
쪼지 말아봐.
아, 콩꼬 hi.
아니, 이거 궁을 써, 미친!
그만 잘라야 되는데 이거 씨발 계속 도르래 밀리는데?
누가 이렇게 잘리는가.
어허.
이번 다 폴딩으로 해가지고 한 번에 가죠.
네. 따로 놀지 말아봐. 따로 놀지 말아봐 이거.
영웅님, 일어나세요.
주방 없지?
애들 오른방에 많다.
예, 수면 빠졌어요.
호빵 해줄래요? 호빵 해줄래요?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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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어. 내 뒤에 겐지.
오빠 뒤에, 오빠 뒤에.
아.
메르시 한대, 메르시 한대, 메르시 한대, 메르시 한대. 메르시 발키리 뺐거든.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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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메르시 바킹 가능한가 이거?
아, 메르시 진짜 필이었네, 딱.
1배 많아, 1배 많아, 1배 많아.
다 뺐다.
아, 밥 못 찍었다 씨발.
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형들, 밥 못 찍었다.
저거리면 뭐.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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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뽕 있거든 이거? 뽕자리 하나 뽕으로 갈게요. 진행하는 걸로 웬만하면 뽕자리가 낫겠다.
잘해야 되는데.
쉬어. 1배 많은데, 1배 많은데?
애들 개피 많아. 아나컷. 애쉬도 필이.
시형 해주라 제발. 시형.
아, 다리아님 조심하.
메르시 필.
자리야 케어줘, 자리야 케어줘. 나이스 밥인데?
리퍼 컷.
어떻게?
어? 밥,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나이스 애쉬 형. 어, 뽕값 지렸다잉.
나이스 나이스. 겐지헤드 한 대. 나이스.
우리 호그 잔다. 진짜 조졌다. 와, 나이스 애쉬 형.
어, 좀 쏘시네요.
호그님 무리하지 말고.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다.
라인 나왔는데? 에반데?
무리하지 말자, 이거. 좀 빼자, 이제.
애쉬 2층.
너무 신났어, 우리 지금. 어허, 나이스.
케어있어, 케어있어, 케어있어.
1벤!
다리가 살려야 되는데, 이거?
나 꽂아줘, 나 꽂아줘, 나 꽂아줘. 메르시 형, 나 꽂아야지, 어디 봐.
풀피인데 뭘 꽂으래?
하나 지어놨어. 하나 컷.
<laughs> 아니, 풀피인데 자꾸 꽂아달래며.
뭐야?
아니, 아나. 아, 메르시 형, 나도.
너 키보드 왜 이래? 어이씨, 뭐야? 깜짝이야. 미친 키보드 갑자기 안 움직여서 놀랐네.
아니.
와, 심장.
왜.
오늘 장비 상태가?
내 장비들 정신 좀 안 차려.
<laughs>
1벤.
아, 하나 못 잡네. 방벽만 안 때려줬어 저거.
뒤 자리에 있는 것 같은데?
정신 차려! 키보드야.
왜? 살려줄게, 애쉬야.
야, 이걸 나한테 뽕 준다.
애쉬 뽕 나 달달하더만.
아, 너무 좋아. 아, 날 버리고.
뭐야, 왜 죽었어?
날 버리다니. 야, 이 라인이.
라인 1벤, 라인 1벤.
아, 몰랐어. 앞에 살려주느라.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판도를 바꿔주지.
자리야 빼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애쉬 대가리 한 대, 애쉬 대가리 두 대.
공격력을
아, 멀어서 안 죽는 거 보소.
레알로.
자리 개피, 자리 컷.
가장 위험한
애쉬 여기구나. 애쉬 반피. 애쉬 필.
아니, 왜 다 일로 와.
와!
아, 바보야.
청계산에.
홀리 쉣. 우리 이거 레킹 맞는 거지? 애쉬 1벤.
잘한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오.
라인 채워놨어, 라인 채워놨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칼기상.
라인까지 볼래? 라인까지 볼래?
때리는 중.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헤드 때려놨어. 나이스.
라인컷, 라인컷. 1벤.
야야, 아.
Thank you.
아, HP! 아, 열받아.
네, 무리했다 이거.
주방 빠지고. 아나 수면 빠지면 말 좀 해줘.
아이, 무섭다. 뒤인데?
어우, 쉣. 겐지 맞죠?
나이스.
나있다.
야, 여기 머리 위에 누구 있나 본데?
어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메르시였네.
나 애쉬 뭐야?
아, 나이스 맛있고.
<laughs> 텐션 미쳤나봐. <laughs>
뭔데 믿고 있다고 개새야.
솔저 개피. 아, 까비.
아, 솔저가 더 때려요. 아, 솔저가 더 때려요!
간대, 간대, 간대.
나이스 애쉬 차이. 호그 전화거든 일단.
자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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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 같은 거.
호그 1벤, 호그 1벤 뭐야? 메르시카, 메르시카, 메르시카 컷.
오고 때려줘, 오고 때려줘. 뭐야?
어.
야, 2층 애쉬 올라왔어.
자레컷, 자레컷, 자레컷. 밥 재워줄게.
이걸 부활한다고?
<laughs> 거기 안에 애쉬 있어.
봤어, 봤어, 봤어. 잠깐만.
거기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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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봤어.
아, 개웃기네.
솔저 개피? 아. 야, 2층. 야, 다 2층 온다, 애들.
빼자, 좀 위험하다.
빼줘? HP. 아, 까비.
어, 시간 미쳤는데? 오, 다 온다.
야, 자리야 가볼래 한번? 뽕줄게.
격돌 중인데?
HP, HP. 반피야, 반피. 한 대 맞춰놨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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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컷. 아, 볼 잘해.
마음이 좀
아, 뭐야, 트레랑. 아, 딜러 차이 존나 심한데, 우리 지금?
으씨, 좋았어. 호그 개피. 우후!
아, 나이스, 애쉬 믿고 있었다고.
너무 좋고.
0대 2. 공수 변경. 공격을
기분이가 아주 좋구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좋아, 이 판 이기면 한 판 남았다.
뿌니님 혹시 방송하시는 분?
응?
어머.
네.
그치, 방송하시는 분 같. 지금 방송하세요?
네.
트위치?
네. <laughs> 비바, 넌 영거리지 마.
어디야? 팔로우하러 가줄게. 너무 잘한다.
아, 뿌닛 치면 나와요.
내 말 듣던가 꺼지던.
어? 그러네? 4명 보고 있다 얘기해줘. <laughs> 뭐야 저거.
시작까지.
4명?
32분 보고 계시네. 뭐야.
치유의 물결 가동.
맞네 맞네. 팔로우 해야딩.
착한 분이시네.
착한 분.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야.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카카오에서 방송한다고는 안 하냐고?
대기업이다 대기업.
카카오는 망했어. 알고 있잖아. <laughs> 입에 담아서는 안 되는 플랫폼이라고.
아직 가고 있어.
부끄러워. <laughs>
화이팅!
오케이.
자리야.
오, 야.
1번 빠지고
공격력
하나 안 1번 없어요? 애쉬 다이너마이트 없고 펜진이 케어 안된다.
아, 저거를 못 맞추네, 애들을.
1번 잡아봐.
컷.
자리야 세상에 모르겠다. 나이스 애쉬 차이.
살릴 것 같은데?
거점 밟아볼래요?
치유의 물결
뭐야 솔저 컷이야.
살렸어.
2층에 윌스 있는 것 같은데 윌스 1번 줄게.
괜찮아, 괜찮아. 저기 필요 없어.
윈스 완 윈스 완 윈스 완.
자리 한 대, 자리야 두 대, 자리야 세 대, 자리야 네 대,
자리야님.
자리 안 보여, 씨.
자리야 다섯 대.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솔님 나한테
2층에, 뭐야!
어.
야, 야!
와서 케어 받아볼래? 나
야, 야, 야!
태어났거든 윈스턴?
아, 죽었다, 이건.
밀었다, 근데. 아, 애쉬 계속 있는지 몰랐네.
2층에 자리 잡아서 좀 아프다. 화물이 힐해준다. 씨바. 화물이 힐해줘요 씨바. 아 아파.
어.
나 개꿀?
밥이 숨을 고르는
솔저.
아 윈스 1벤인데? 아 윈스 필인데?
인터넷 나왔어?
나 알갈 나 알갈.
나이스, 진짜. 나도 밥.
아, 뭐야, 밥 내 얼굴에 있어.
뒤에 원숭이 1벤. 아 뒤에 레킹 블레 레킹 블레 1벤.
개피 많아요. 개피 많아요.
이렇게 온다?
어.
시영
진짜 개피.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솔저, 솔저.
민스컷 민스컷 민스컷.
죽지 않아요.
아, 다 개피인데! 아, 너무 아깝다.
나 알갈.
레킹볼 개이새끼 힐 넣어줄게. 레킹 1벤이야, 레킹 1벤이야. 레킹
아니.
애쉬한테?
아, 씨발 나왔다. 씨발. 나 따라하는데? 저 새끼 다 모방해요. 족같은 새끼 저거.
아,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야. 와.
난타전이잖아, 씨발 이거. 이 정도면.
솔저 피, 솔저 피, 솔저 피. 아.
뒤에 레킹볼, 화물에 레킹볼 있다?
오케이.
윈스 1벤인데, 윈스 1벤인데? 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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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필.
힐 메르시 반피.
윈스 뛰었다. 윈스 호빵 없다, 호빵 없다, 호빵 없다, 호빵 없다. 커커커커. 레킹 못 뛰었다. 야메떼. 일로와. 힐 받고 가, 힐 받고.
이 구역은
너 죽으면 안 돼. 너 죽으면 안 돼.
메르시 피. 아, 메르시래. 야, 애쉬 필이었는데.
그러니까 호빵에 자탄 넣고 조금 나 짰다?
야, 자강두천 좋고.
아니 씨발 애쉬 뭐야 진짜 존나 잘하는데?
호그 나왔어요.
우리 화물 아무도 안 남자가 가오가 있지. 어? 화물 안 밀게요.
아, 밀어요, 빨리. <laughs>
아.
<laughs> 씨발 보자.
정면.
애쉬 할 거야. 씨발 그냥 게임 무조건 이긴다. 어 재워놨어. 어 1번 났다.
호그 피.
죽지 않아요.
화 못 채운다잉?
나이스.
어 이겼네?
Good, good, good.
어! 내가 파츠가 아니야. 이럴 수가. 마음 아프다.
어우 쉣.
자, 어디까지 했더라?
잘 쏜다.
아 너무 야무진데? 버스?
잘 쏜다.
오.
에임 개 좋다. 좀 쏘셨네요.